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주말 잘 보냈습니까? 금요일날 큰일 났죠. 네, 우리 파월 형이 말씀을 했죠. 네, 말씀을 했고 뭐 우리 말씀하셨는데, 예, 해외 증시가 이제 개폭락. 예, 주꿈이 예견 다시 한번 틀렸고요. 제가 말한 대로였다면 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laughs> 오! 네, 망했어요. 망해버렸고. 자, 근데 이제 왜 그랬냐? 뭐 다들 아실 거예요. 파월 형이 이제 말씀을 하셨죠. 이 뉴스를 보긴 좀 귀찮으니까 제가 파월 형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 형이 말한 거를 이제 그 뭐야 통역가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단 한 번에 연기 물가 상승률 내려갔다고 안 된다. 예? 안 된다. 어. 물가 땅등 이 퍼센트대로 낮추기 전까지는 멀었다. 에? 역사는 어, 흐지부지하게 했다가는 짓된다는 것을 알려줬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폴 볼커 형이 금리 낮춘 건 십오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해낸 것이었다. 시행착오라고 해. 실패라고 하자. 실패 끝에 해낸 것이었다. 예. 가계부채 힘들지? 어쩔 수 없어. 어? 이천이십 년부터 너네 꿀 빨았잖아. 아, 이거는 이제 그냥 제, 제, 제 그거고요. 요 위에까지가 이제 팩트인데, 자, 일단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포인트 하나 잡고 가면 폴 볼커가 누구였어요? 예. 그 당시에 이 미터였나 이 형이? 어쨌든 이 형이 갑자기 그냥 되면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금리 인상 한 번에, <laughs> 한 번에 사 퍼센트, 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오 점 오 퍼센트였나? 그렇게 하고 잡았던 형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몇 년 걸렸지? 한 삼 년 걸렸나? 삼 년 끝에 이제 드디어 금리가 제대로 잡히고 나서 이제 미국이 대상승장이 한번 또 왔었거든요. 음, 대상승장이 한번 왔었는데, 즉 지금은 이제 파월 형이 말하는 거는 뭐다? 어, 지금 우리는 여기에 있는데 지금 찌끄? 어, 이거, 이거 살짝 이거 떨어졌다고 지금 깝치는 거 안 된다. 예. 끝까지 가야 돼. 왜냐면은 이게 계속 흐지부지가 되면은 이게 이런 거겠죠. 여기까지 잡았어. 근데 딱 풀어주자마자 다시 붕 뛰어. 그것도 여기서 또 잡고 내려가야 돼. 근데 또 여기까지 여기서 좀 잡혔어. 그래서 풀어줬어. 붕. 그러니까 이게 난리 브루스가 나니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해외 증시가 그냥 개판 오 분 전이 났죠. 개판 오 분 전이 났고, 당연히 우리나라장 월요일날 갭하락은 불가피합니다. 월요일날 갭하락은 불가피하고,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이제 에이치엠엠은 어떻게 될 거냐라고 이제 묻게 된다면, 자, 일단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에 떨어지는 낙폭이, 예, 훨씬 더 심해졌습니다. 주꾸미가 예상했던 전혀 안 맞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영국이, 근데 사실 이거는 약간 좀 내가 회피해갈 수 있는 건, 어, 상하이 때도 이게 계속 떨어지다가 그러나서 이제 뭐 언젠가부터 이게 좀 쫙 돌려줬거든. 돌려주다가 다시 떨어졌지만, 음. 근데 지금 일단 뭐 큰 폭으로 떨어졌고, 다시 말하지만 이거 뭐야, 손익분기점 되는 부분은 멀었죠. 이거 팔백에서 구백인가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멀었어요. 그 손익분기점까지 오려면. 근데 여튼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고 이게 전 구간이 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 뭐 <laughs> 뭐냐 이게, 예? 난리 났죠. 여기에 구아뱀이 있었네. 네, 구아뱀이 여기 있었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구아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을 건데, 우리 구아뱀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죽, 죽구마 라고 하게 된다면 구아뱀은 아파요. 음, 아플 것 같아요. 음, 좀 아플 것 같고, 구아뱀이 여기에 지금 식도가 걸려있거든, 먹을게. 그래서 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엠엠 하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매각 얘기지만, 이 뉴스에 지금 매각에 대해서 이제 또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예, 이게 내용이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뭐냐면은, 이제 대우조선해양이 옛날에 이제 한화, 한화가 얘를 사가겠다 했었대. 얼마에 사가겠어 했으냐면 육 점 오 조에 사기로 했었대요. 근데 그리고 나서 뭐야, 경기 침체가 오고 해가지고 이게 파결이, 파, 파결되고, 얘는 아직도 지금 둥둥 떠다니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에이치엠도 그 꼴이 나는 거 아니냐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건데, 그 이유는 당연히 그 뭐야, 정부 지분이 산업은행하고 걔네 좀 다 할라 그러잖아. 그, 그 논리가 맞는 것 같아요. 산업은행이 여기서 그러니까 에이치엠엠 투자한 거죠. 어떻게 보면 투자한 거잖아. 살려준 거지만 얘를 살려줘서 요, 어, 이만큼의 돈이 들어갔던 거에서, 음. 그런데 이제 만약 이 정도 뽑아낼 수 있으면 이거는 야, 자기들이 추출해내고, 추출해내고 이 돈 가지고 뭐 실적 잔치도 좀 하고, 그리고 뭐야, 더 나아가서 이제 좀 무너져가는 해운사들 좀 살려주고 이런 거 할 수 있지 않냐, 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얘네는 어쨌든 국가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지, 에이치엠엠은 뭐 잘 풀린 거고. 근데 여기서 조금 하나 불만인 거는 논리죠. 지들이 잘해서 에이치엠엠을 살렸다고 하지만 사실 그건 아닌데 끝까지 인정 안 하더라고. 이거 에이치엠엠을 살린 건 뭐였습니까? 결론은 코로나 덕분이었어요. 코로나 덕분에 살렸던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끼들이 했던 짓거리 때문에 이게 오만 원밖에 안 가고 떨어진 것도 맞고요. 예. 특히 여기 하나, 한국해양진흥공사랑 산은이 했던 짓들 때문에요. 음. 아무튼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이야기 말하는 건 에이치엠엠이 잘 안 팔릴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말인데, 솔직히 어느 정도 다 동의하지만 약간 여기서 기대가 드는 게 있어. 지금 정부가 이제 개입을 했잖아요. 정부가 이제 민영화 얘기를 했고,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 누구나 알잖아. 지금 이거 다 전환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불가능한 수치라는 거야. 얘를 민영화 시키기에는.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겠지. 얘를 우리 공기업화 하냐, 공기업하냐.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산은이 공적 자본 회수를 못할 수가 있게 되겠죠. 어, 그게 아니라면 민영화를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말이 안 되니 무슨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냐고 하는 거냐면 상환.
예, 상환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안, 안 할 거라고 얘네들은 분명하게 스탠스를 밝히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분명하게 산업은행 측에서는 자기들은 상환할 생각이 없다는 거 얼마 전에 내가 뉴스에서 말씀드렸죠. 그 말 속에 이런 말이 있다고. 근데 이게 상환을 안 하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답이 없거든. 정말 민영화 시킬 의지가 있다면 상환이라도 시켜줘서 그 씨비 부담이라도 줄여주면 이 기사 기준으로 에이치엠엠 몸값이 한 오조가 돼요. 그러니까 비벼볼만 하다는 거지. 근데 이게 전환이 다 되면 이게 구조가 돼버리니까 이게 또 비빌만 하는 액수가 아니잖아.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고, 마지막 뉴스 기사 마지막 부분만 하나 보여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난 이게 지읒 같다는 거야. 에이치엠엠이 제공한 씨비와 비더블유 어쨌든 다 그 본드 웨이트 뭐 이런 거예요. 차입금 상환이나 선박 및 컨테이너 확보를 위한 자금이었는데 이러한 선제적 지원으로 에이치엠엠 조기에 경영 정상화가 가능했다. 아니에요. 이게 짜증난다고. 근데 이거 생긴 부가가치를 산은이 회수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니까 여기 또 이제 어떤 뉘앙스는 나오죠. 왜냐면 이게 산은 관계자가 그랬듯이 이동건이 그랬다는 게 아니야 이번에. 어. 그러니까 어제 얘는 지금 계속해서 이 부가가치를 회수하겠다고, 즉 씨비 전환하고 이 뭐야 다 돈을 챙기겠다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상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정부가 좀 뭔가 개입을 해서 니네 이거 변환하면 말이 안 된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영국은 뭐 파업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뉴스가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 좀 재밌는 뉴스이긴 한데 원숭이 두창, 원숭이 두창이 여러분 좀 터지고 있다고 하네요. 원숭이 두창이 좀 터지고 있다고 해서, 근데 뭐 이게 내용을 읽어보니까 원래 뭐 뭐였지? 뭐 두 배가 되는데 뭐 몇 주였지? 뭐 오 주가 걸렸는데 뭐 지금은 뭐 두 배 되는데 뭐 십삼 주? 뭐 좀 오래 걸리는 걸로 봐서는 정점은 지나간 것 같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어요. 이 뉴스 기사 안에서. 이걸 왜 내가 지금 반하면 이 엘에이 카운티가 어디니까 여기가 롱비치니까. 네, 롱비치니까. 만약에 여기가 지금 전염률이 너무 심해지면은 이게 뭐야? 그거 할 수도 있잖아. 임시적으로 문을 닫을 수도 있는데 그건 바람일 것 같습니다. 바람일 것 같고 그거는 실제로 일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않을 것 같고, 그래도 일어난다면 뭐 롱비치만 문을 잠근다면 여기까지 영국에다가 여기까지 당신과 문을 잠근다고 하면 에스에프가 다시 한번 꼬일 수도 있으면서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게 있는 건데, 음, 물음표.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금요일날 제가 수리씨하고 말씀드렸던 이 구아뱀, 예, 구아뱀이 지금 아파요. 여기 지금 여기 식도에 걸려있더라고. 내가 이거를 캐치를 못했는데 이거, 이거 좀 수술 필요해요. 예, 이거 좀 수술 필요하고, 이거 수술이 어떻게 되는데 주꾸마? 이렇게 뒤로 존나 올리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러면 되지 않나? 그러면 왜냐면 이게 존나 이게 다시 머리처럼 보일 거거든. <laughs> 미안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그렇게 됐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엠 하나씩 보고 이제 월요일날 준비해보죠. 일단은 떨어질 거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밀릴 확률이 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밀릴 확률이 커요. 그냥 내 생각은. 어. 근데 이제 시초가는 당연히 밀릴 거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버티냐. 그럼에도 버티냐. 이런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버티냐. 왜냐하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 상승 본 거 다 돌려주지 않아도 삼 퍼센트 사 퍼센트 하락은 충분히 나올 만하다고 난 보거든. 근데 이걸 버텨낸다. 버텨낸다고 한다면 그러면 또 얘기가, 예, 조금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그거 하나는 우리가 기대해볼 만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자, 일단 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장은 됐고요. 미국 선물지수가 먼저 떡락을 했던 걸 보니까 파월이 열한 시, 그게 열 시, 걔는 열 시에 했잖아. 근데 우리나라 시간은 그게 좀 아닌가? 이게 왜냐면 장 열리기 전에 밀린 것 같거든. 그러고서 이제 그대로 밀리면서 끝났는데 아쉽죠. 근데 좀 재밌는 건 이렇네. 미국 선물지수에서 나스닥은 더 떨어져 있었는데, 아, 아니구나. 이게 추후네. 미안합니다. 이게 추후, 잠깐만. 아, 추후네. 후네, 후. 더 떨어진 거네. 여기서 떨어져 더 떨어진 거네. 미안, 미안. 아, 큰일 났네요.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 한 틱 떨어졌었네요. 금요일날. 골드만이랑 제이피모건이랑 또 샀었고 유비에스 증권이라고 못 보이던 창구에서 나갔는데요. 근데 얘네 <laughs> 이거 지금 합치면 사십이만 나오거든. 대충 얘네가 다 샀거든. 얘 왜 이러냐? 좆됐네. 얘도 약간 파월이 좋은 말 할 줄 알았나봐요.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우리는 폴 볼커, 예, 그 사람이 십오 년 동안에, 예, 그 전, 그 사람이 오기 전까지 십오 년 동안 금리 올리고 내리고 막 그거 하면서 이제 실패했던 정책을 이제 그, 뭐야, 파월이 답습하지 않겠다. 그냥 폴 볼커처럼 세게 하겠다. 그래서 일단 잡겠다. 이런 기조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 같고, 이제는 또 함부로 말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무리 지표가 좋아진다고 해도 얘가 원하는 이 퍼센트 수준이 올 때까지는, 음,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거래대금 볼 필요 없는데, 거래대금, 아, 아, 거래대금이 아니구나. 이건 좀 이따 보죠. 수급 봅시다. 수급 보게 되면은, 아, 최악이었네요. 근데 뭐 큰 그건 아니어서 최악까지는 아니지만, 기타 법인이 또 사고, 아, 에스엠. 에스엠 아니겠죠. 이거 진짜 에스엠이면 나 진짜 민망할 정도야. 지금 이제 저거 볼 때마다. 공매도 수익 보게 되었을 때 공매도는 잡힐 생각이 없는데, 아마도, 아마도 내일 공매도 비중이 더 높아질 확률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그냥 내 생각인데, 아, 이게 꼭 맞진 않더라고. 근데 떨어질 게 분명한 날에 공매도가 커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떨어지는 날에는 이제 그 숏 커버링을 하나? 왜? 근데 이게 왜냐면 안 맞을 때가 있고 맞을 때가 있고 막 그래가지고 무슨 이유로 이게, 왜냐면 분명하게 내일은 떨어질 것 같잖아. 그 공매도 치면은, 새로 들어와서 치면은, 아, 근데 여기서 건 애들은 또 여기서 바꾸면은 돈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얘네가 상환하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가끔은 플러스가 될 때도 있고 마이너스 될 때도 있나 보다. 아, 이거 새로운 사실 주꾸미만 알게 된 것 같고요. 대차거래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대차거래 잔고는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칠천만 주 수준까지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근데 뭐 가격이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조를 넘지 않는데 원래가 이조 넘어 있었어요. 워낙은. 예. 아무튼 그냥 그런 수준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아뱀은 아파요. 그 구아뱀 내가 그 영상 보니까 내가 이때 구아뱀 갖고 왔는데 이때 구아뱀 갖고 오면 안 됐죠. 지금 구아뱀은 우리가 분봉상에서 하고 할 수 있는 지금 기도가 막힌 구아뱀입니다. 예. 기도 막힌 구아뱀이기 때문에 이 기도가 빨리 하루 빨리 해결되는 날까지는 조금은 힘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드리겠고요. 이 구아뱀이 나아져서 언젠간 눈물을 흘리지 않는 기분 좋은 구아뱀이 되었을 때 우리는 상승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